섹시하게 딱 서 있다는 걸 생각해봐라.
섹시하게.
얼마나.
안녕, 아뽀입니다. 그렇게 심각한 표정을 하고 어딜 가는지 말해주세요.
저는 지금 대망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으러 종로 구민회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래 겁이 없는데
굉장히 비장하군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한 가정의 가정으로서 이거만큼은 꼭 맞아야겠다, 부작용이 있을까, 이게 걱정이 돼갖고 저 혼자 고민을 했는데 갑자기 보호자가 자진해서 나타나면서 나는 원하지 않았는데,
<laughs> 보호자 당연히 가야지.
그래서 오늘 일 차.
근데 표정이 이미 너무 굳었어.
아, 이거 장난 아닌데. 독감 백신은 내가 웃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맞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거시기네. 좀비? 우습지. 좀비랑 차 한잔 마시고 싶어 내가.
<laughs> 좀비랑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데 왜 <laughs> 백신은 무서워하는 거야?
백신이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니까. 하늘 완전히 아픈 거는 참을 수 있지만 따끔은 못 참아. 하도 주사를 많이 맞아봐갖고 어떤 분이 안 아프게 논다, 이건 촉이 오더라고.
어. 어.
아, 저분한테 맞으면 따끔도 아니고 따에서 끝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어. 어떤 분은 따끔 끔 끔 끔 끔 끔 계속 얼얼한 그런 분위기에서 따끔 끔 끔 끔 끔 끔 여운.
아니 근데 백신 주사는 팔이 아플 수밖에 없대. 한 하루 이틀은 그럴 수 있으니까 너무 쫄지 말라고.
이미 쫄았는데 더, 더 쫄면 어떻게 되겠니? 어저께 나는 몸신이다 녹화하면서 거기 의사 선생님들도 출연하시고 다 그러잖아.
의사 선생님 만날 때마다 물어보지 아빠.
오한진 박사는 피해 다니더라 나를.
하도 물어봐서.
어, 백신 맞기 전에 타이레놀 먹어야 되냐, 맞고 나서 먹어야 되냐,
맞기 전이면 몇 시간 전에 먹어야 되냐 다 그거 물어봤겠지 뭐. 안 봐도 뻔하다.
그 약 먹을 때 무슨 생수로 먹어야 되냐, 이것까지 제주도에서 온 거 먹어야 되냐, 어, 아니면 설악산에서 온 거 먹어야 되냐, 뭐 그냥 물어봐도 법적으로 하자가 없다 그러면, 안 귀찮다 그러면 다 물어보고 다닐 거야.
삼다수 먹어야 되냐 백산수 먹어야 되냐. 아, 노쇼 예약을 계속 시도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되겠지 뭐.
응. 내가 오늘 맞을 양을 반만 맞고 반만 넣어주면 안 되나?
나눠 맞아?
어, 나눠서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 그랬는데.
백신도 나눠 맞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
타이레놀 먹었어?
주사 맞고 와서 이제 감기 기운이 와, 올 때 먹으라고 그러더라고.
올 때 먹으면 좀 늦을걸?
아니야, 미리 먹는 거 아니라고 그러더라고.
그러면 맞고 오자마자 먹어.
오한진 박사한테 전화 한번 걸어야겠다. 어저께 뭐라 그런지 알아? 녹화 끝나고 오면서 내가 너무 귀찮게 해서 그런지도 몰라도 타이레놀 어떻게 먹냐 그러니까 나를 째려보더니 밥에 비벼 먹으래. <laughs> 얼마나 내가 귀찮게 했으면. 아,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 놓고선 가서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내가 먹고 싶은 걸 잔뜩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컨디션이 좋은데.
갈비찜도 먹고 잔뜩 먹었잖아.
코로나 없어지면 가장 하고 싶은 거 얘기해보자.
마스크 벗고 싶다 진짜.
마스크 벗고 싶어?
진짜 마스크 벗고 싶다.
근데 또 막상 쉽게 못 벗을 것 같긴 해. 아, 나는 뭐 다 필요 없고 여행이나 가고 싶다.
가고 싶어서 나도 하와이안 남방을 입었잖니.
백신 맞고 일상으로 조금씩 돌아가게 되면 아빠랑 하와이에 가서 한 달 살기 프로젝트 영상을 한번 제작해서 올려야겠어. <laughs> 아빠 벌써 미소가?
네. 아니 생각만 하면 좋지. 와이키키 해변에 나보다 더 뚱뚱한 사람 수백 명 그 사이에 내가 섹시하게 딱 서 있다는 걸 생각해봐라.
어. 섹시하게.
얼마나 웃기겠니. 여기서는 정말 몸매가 엉망진창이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아빠를 비웃지만
혀도 차고 그 와이키키 해변에 딱 서 있으면 진짜 나는 영양실조야. 어? 그 사람들이 나보고 안타깝게 생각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여였냐고.
영양실조라기엔 배가 거의 다 왔다.
자, 좌회전이야.
좌회전해서 또 좌회전할 준비를 하고 이 차선으로 가.
응. 야, 나 저 주사 맞을 텐데 소리 지르면 뛰어들어와. 아, 점점 가까워오는구나. 잘 부탁드립니다. 종로 구민회관 백신 맞으러 저는 올라갑니다.
마스크 꼭 눌렀어, 애기?
안녕하세요. 백신 맞으러 오셨어요?
네.
하세요.
네.
자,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면 백신을 왼팔에다가, 어, 왼팔, 오른팔로 밥 먹어야 되니까.
왼팔이야?
어느 팔에 맞으실 거예요?
저도 왼팔이지.
왼팔.
밥 먹어야 돼.
사 층이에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요거를 작성을 한 다음에 번호표를 받고 요걸 제출을 하는 거예요. 순서가 그렇게 돼요. 여기는 이제 접수하는 곳이에요. 신분증하고 또 신청서하고 번호표를 가지고 여기 와서 접수한 다음에 이제 백신 맞으러 이제 가는 겁니다. 아, 관계자들 너무 수고가 많네. 안녕하세요.
오늘 화이자 일 차 맞으실 거고요.
네.
컨디션은 괜찮으세요?
좋죠. 조금 겁은 나.
네. 겁이 너무 긴장하시면 부작용 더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응.
긴장하지 마시고
긴장하면 안 되는데요. 예.
뭐 열나거나 머리 아프거나 몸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여기 아세트아미노펜 계열 여기 약 드시면 되시고
네. 요거 매달 먹는 거예요? 오백이라는 거?
오백짜리는 두 알까지 괜찮거든요. 네, 두 알까지 괜찮으세요.
오백짜리 두 알. 하루에 몇 번?
하루에 네 번까지 괜찮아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간격으로.
아, 네 시간 또 여섯 시간?
왜냐하면 이게 사천까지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하루에 여덟 알까지 괜찮아요.
음. 먹는 거 잘 먹어야죠.
네, 잘 드시고.
잘 먹으래요.
음.
예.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감사합니다. 백신이 제 몸에 들어오는 곳으로 이제 갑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여기 계신 분들이 주의사항도 주고 또 저가 전지 이 확인하고 이제 갑니다. 응?
어? 아빠야?
보통은 안 쓰시는 팔 어깨에 놔주세요.
이 주사 놓는 분들이 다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걱정은 전혀 안 합니다.
아.
예.
안 아팠어?
여러분, 아프면 어떡하나 걱정하다 보니까 벌써 백신이 제 몸으로 들어갔대요. 코로나십구 꼼짝 마라 이제. 정말 고마워요.
여기선 이제 타이머를 받고 십오 분 동안 이상 반응이 있는지 관찰하는 곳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근데 보호자 없이 다 혼자 왔어. 나만 보호자 온 것 같아갖고 약간 좀 창피하네.
야, 괴로울 때 느낌 없었어?
전혀 없어.
살이 두꺼워서 그랬나 보다.
아니, 아무 느낌 없는 이유는 뭘까? 내 삐삐 여기 있어.
삐삐? <laughs>
나는 백신 체질인가?
백신 체질은 뭐야?
<laughs> 맞아도 아무 느낌도 없고 속이 메시껍다고 그러는데 그런 증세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아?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다행이다. 이 차는 언제야?
팔월 사일
음. 백신 일 차를 맞고 가벼운 발걸음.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기는 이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 종로 구민회관. 정말 많은 분들이 봉사하면서 국민들이 와서 마음 놓고 주사 맞을 수 있게끔 아주 철저하게 한치 빈틈도 없이 하네요. 아주 기분 좋게 돌아갑니다. 예, 여러분들도 백신 빨리빨리 맞으십시오. 음.